수영할 때 물 위로 몸을 띄우려고 애쓴 적 있으신가요? 많은 수영 초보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수영이 힘들까? 왜 이렇게 몸이 가라앉는 것 같지? 수영 초보자들은 물 위로 몸을 띄우려고 무의식적으로 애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보기에는 그게 정상적인 모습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행동이 수영을 어렵게 만드는 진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물먹어도 괜찮아, 끝까지 뛰어.
사실 우리 모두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자꾸만 몸을 물 위로 띄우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몸이 물 위로 떠야 더 빠를 거야 라는 속도에 대한 착각 때문입니다. 물 위를 달리는 듯한 느낌이 훨씬 빠르고 효율적일 것 같거든요. 두 번째는 선수들의 모습에 대한 오해입니다. 수영 대회나 유튜브 영상을 보면 선수들의 몸 전체가 물 위로 완전히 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엄청난 추진력과 동반된 부력으로 보통의 사람들보다 선수들이 더 위로 뜨는 건 사실이지만 카메라가 위에서 찍고 있고 그만큼 빠르게 헤엄치기 때문에 물이 옆으로 밀려나면서 보다 과장된 모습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선수들의 몸 대부분은 수면 아래에 잠겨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숨쉬기의 불안감 때문입니다. 숨을 쉬려면 얼굴을 더 위로 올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상체 전체를 들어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하체가 가라앉고 오히려 가라앉은 몸을 띄우려는 행동 그 자체가 더 많은 에너지를 쓰게 해서 결과적으로 숨쉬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물속에서 유선형 자세를 유지하는 것, 수면에 살짝 머무르는 감각을 익히는 것, 물에 몸을 맡기고 가라앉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부담을 없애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유형이나 접영에서는 머리와 팔만 잠깐 수면에 드러나고 나머지 몸은 물속에 있습니다. 배영은 눈과 코 정도만 수면 위에 나오죠. 평영만 예외적으로 상체를 들어올리지만 그것도 딱 1초 내외의 짧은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힘을 곧바로 킥으로 전환해야만 비로소 추진력이 생기게 됩니다. 수영은 물 위를 달리는 게 아니라 물속에서 조용히 미끄러지는 운동입니다. 몸을 억지로 띄우려 하면 저항만 늘어나게 되죠. 혹시 수영할 때 다리는 가라앉고 상체만 둥둥 뜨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건 잘못된 자세의 신호입니다. 이제부턴 방향을 바꿔보세요. 위가 아닌 앞으로 나아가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몸을 낮추고 수면 아래에서 유선형 자세를 유지하면 물의 저항이 줄고 호흡이 더 쉬워지고 몸은 훨씬 편안해지고 속도는 자연스레 빨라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수영이 훨씬 덜 지치고 더 즐겁게 느껴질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핵심은 하나입니다. 수면 위에 올라가려 하지 마세요. 수면 아래에서 균형을 잡고 물의 흐름을 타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수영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수영이 지치고 힘든 운동이 아니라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수영에 관한 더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수영 생활 저희가 계속 함께 할게요. 감사합니다.